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썩지 않는 우유, 이 교주가 특허청에 상표 등록을 했다, 이러한 부분들을 이 광고가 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썩지 않는 우유 이 문제가 계속 논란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썩지 않는 우유, 이 특허청에 상표 등록을 했다 그러면은 앞으로 이게 뭐 사업 계획이 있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네, 사업 계획 또는 뭐 투자 유치에 대한 계획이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공신력을 높여가려고 하는 그러한 부분들, 이러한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쟁점은 이 썩지 않는 우유가, 이 교주는 몇억 년이 지나도 썩지 않는다, 영원히 썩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사실상 유통기한이 없어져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식약처는 이 냉정하게 이 부분을 에, 검증을 해가지고 에, 유통기한이, 에, 유통기한을 지난 우유를 마시게 되면 상한 우유 같은 경우에는 에, 심각한 건강과 생명에 위험이 될 수 있다는 것을 분명하게 공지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 교주가 이 썩지 않는 우유, 영원히 썩지 않는다, 에, 본인의 사진만 붙이면 영원히 썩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직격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식약처가 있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네, 식약처가 있을 이유가 없죠. 유통기한도 필요 없고, 그리고 앞으로 많은 사람들의 건강과 생명에 문제가 발생되더라도 대한민국은 무정부 상태가 되는 거죠. 무정부 상태. 네, 그리고 지금 이 교주 같은 경우에는 네, 그냥 뭐, 어, 본인은 지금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에, 그러한 다양한 에, 행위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지금 이 특허청에서도 또 에, 식약처에서도 상표 등록을 왜 했느냐, 에, 지금 본인이 광고하고 있는 에, 몇억 년이 지나도 썩지 않는다고 하는데, 그럼 이것이 얼마나 앞뒤가 맞지 않는 부분인가. 그리고 또한 어, 이것이 앞으로 건강과 생명 문제에 여러 가지 문제 유발을 된다면 특허청도 예, 이 부분에 대해서 냉철하게 봐야 됩니다. 이게 지금 썩지 않는 우유가 어떻게 홍보되고 있는가 라는 부분들. 그래서 이게 뭐 칠성사이다, 뭐 또 코카콜라처럼 그냥 요 상표가 등록됐다라는 거거든요. 이 무슨 효능이 입증됐다라는 얘기가 아니죠. 네, 그래서 그러면 특허청 입장에서는 이 썩지 않는 우유가 코카콜라처럼 상표 등록이 됐는데, 그런데 이 교주가 지금 어떻게 홍보하고 있는가, 이 부분. 네, 지금 뭐 마치 영원히 썩지 않는, 그리고 또 종교성을 개입시켜 갖고 성경을 빗대 가지고 예수가 예언한 썩지 않는, 썩지 않는 그러한 부분이다. 그러면서 본인이 마치 예수가 예언한 자인 것처럼 이렇게 지금 몰아가고 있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이런 부분들이 계속 확산되게 되면은 이거는 걷잡을 수 없는 피해가 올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상한 우유 같은 경우에는 이 세균이 에, 번식돼 나갔을 때, 그랬을 때 에, 심각한 독소가 나와가지고 우리 건강과 생명에 위험을 가할 수 있다라는 영상을 제가 올린 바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봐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언론 방송도 이 교주가 그냥 사진만 판매하고 있는 것인가, 지금 그 교주 관련 기관에서 사진만 판매하고 있는 것인가, 그리고 특허청에 상표 등록을 한 이유가 무엇인가, 그리고 왜 진열장에 그렇게 많은 우유들이 진열되어 있는가, 이것이 왜 진열되어 있는가 도대체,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철저한 전수조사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명확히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